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신평지 중하류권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차량 주차하기 무던하고 포인트 여건 상당히 좋습니다. 만수시에는 마름과 부들, 떼짱이 잘 어우러져 있고요. 갈수시에는 모래턱이 있어갖고 포인트 형성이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글루텐 옥수수빨 잘 받는 곳이니까 한번 마리수 붕어 뽑아보실 분들 이 중류권 포인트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평지 중류권 포인트는 원주 혁신도시 상류권에서 이제 고속도로 주변으로 삥 돌아서 이제 홈통 지역에서 차를 세우시고 행군을 하셔야 됩니다. 행군 거리는 약 100m에서 150m 정도 되니까 조금 걸으셔야 된다는 거 인지하시고요. 앞쪽에 보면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나무 사이사이에서 캠핑 겸 텐트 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되셨으면 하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이 마사토 모래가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낚시하기 정말 편안하고 여러 명이 앉으실 수 있는 최고의 포인트 중 한 곳입니다. 옛날부터 이곳은 꽝이 없는 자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라이트닝도 이곳에서 7치 8치 고기 이제 떼고기로 잡았던 기억이 있고요. 월척급 고기도 나오긴 하지만 주종이 7치 8치 계속 고만고만고만하게 쉼없이 나온다는 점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중간중간 요렇게 이게 만수가 되면 이 갈대랑 부들과 떼짱이 요걸 물에 싹 잠깁니다. 잠기면은 봄철에 연안을 타고 좋은 포인트를 이루고요. 우측 3m로 장화 끼고 들어가시면 그늘 밑에서, 저 보이시죠? 요 그늘 밑에서 아주 시원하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만수 대비 한 1.5m 정도 빠져 있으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 만수되면 저 나무 그늘 밑에 낚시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물이 빠지면 많은 사람이 이렇게 낚시하실 수 있고 꽝 없이 즐겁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근처 계신 분들이라면 이곳에서 낚시 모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10초 광고. 카본과 세미의 정중앙 K2 낚싯줄 낚시가는길 쇼핑몰에서 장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신평지 중하류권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여러 명이 출조하기 정말 좋은 곳이고요. 꽝이 없을 정도로 손맛 보기 정말 좋습니다. 대물은 아니어도 골고루 손맛 보기 좋은 곳 신평지 중하류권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